너무나 소중해 함께 하면.
자, 호미 세 사람.
오늘 이들은 의성군 안개사랑 주말농장에 방문하였습니다. 도시에서만 살면서 흙을 만질 경험이 없던 이들, 농사일이 마냥 재밌나 봅니다.
어, 미연이 제대로인데 뭔가? 폼이? 어.
잘하고 싶어.
혹시 완두콩으로 삼행시 가능하신가요?
그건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어, 사장님.
아니, 세 시간 전에 내려와서 그때부터 여기 있는 국민분들과 함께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아, 예.
쿠킹 클래스를 진행할 이곳은 그 유명한 안사우정국. 자랑스럽게도 이천이십이 트렌드 코리아에서도 주목한 곳입니다.
아니, 앞치마 하나인데 몇?
어, 네, 제가 개, 개띠라 가지고 개코예요.
처음 만드는 페스토에 신이 난 동민들. 아, 배고파라.
지금 여기 어떻게 오게 되신 건가요?
아, 여기는 제가 그 의성군으로 가다가 길을 잃었어요. 아, 음악 왜 켜져 있어 이거 시끄럽게.
이젠 본격적인 강의 시간! 동민들은 로컬 비즈니스 강의를 들으며 미래의 청사진을 그려봅니다.
다양한 색깔이.
바쁜 일정으로 피곤할 법도 한데 열심히 수강하는 모습을 보니 괜히 뿌듯하네요.
작가님이 직접 오셔서 수공예를 취미로 시작했다가 사업으로 이어진 얘기를 들으면서 로컬에서의 가능성과 자기 사업을 확장시키는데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셔서 좋았고, 강의뿐만 아니라 자- 직접 목걸이나 그 마스크 스트랩을 만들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즐거웠습니다.
저는 도시에서도 살아봤고 시골에서 살아봤는데, 저는 이렇게 공예품을 만들 때 보면 자연에서 되게 모티브를 많이 받거든요. 도시에 있는 게 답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시골도 정말 기회가 많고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되어 있나 이게? 아, 형님 먼저 오셔야 되구나.
로컬 다워지기 사탄 봄날 체육대회를 진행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피구, 어, 이색 계주, 이색 계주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발음이 발음이 이색 계주. 이색. 첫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게임은 혼성 풋살 게임이고요.
인원 마치 누가 봄인지 대결하는 것처럼 이들의 모습은 어떠한 봄보다 따스하네요.
와!
몇 배 세지군요?
이러면 다 일어나!
아니요, 저는 안경 쓴 사람을 사랑합니다.
아, 오늘 또 이렇게 벚꽃 흩날리는 봄에 또 체육대회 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기쁘고, 저 이거 아쿠아 티셔츠 펀딩합니다.
I never told you like who I am, who I love, where I've been and where I came from.
동영상인데.
Grew up on nine thirteen of Blue Rock. Memories of six kids running round those halls. Then out in the California sunshine, we wore no shoes through alley.